안녕하세요, 성화입니다. 제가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 오늘 제가 이제 설을 푹 쉬고 왔는데 오늘, 바로 오늘 10월 10일 지금 시각 7시 20분, 아까 저녁 6시 뉴이스트 W의 본격 컴백 앨범이 공개됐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바로 푹 쉬다 오자마자 바로 컴백 영상으로 뉴이스트 W 컴백 영상 둘이 같이 컴백하게, 뉴이스트의 Where You At. 그럼 이제 군말할 거 없이 바로 보실까요? 그럼 이제 볼까요? 떨리네요. <laughs> 제가 지금 아직 멜론 차트도 확인을 안 해봤어요. 지금 원래 6시에 공개됐으니까 이제 7시에는 멜론 차트에 그 차트 순위도 뜰 텐데 일단 이 뮤비를 보시고 한번 차트 순위도 같이 보시죠. 떨리네요. 1, 2, 3, Go! 나비 나비. 좋아 좋아. 리더 기도? 캔들색? 어? 뭐야? 뭐야? 어디 어디? 어머.
미워진 마음은 파랗게 또 멍들고 상처 나은 마음은 아프지 않았어.
어?
꽃이 생각하지 않아.
오!
세상 끝에서라도 널 손을 마주 잡을 수 있다면 내일이 없어도
이거 이렇게 뒷머리 긴 거 그거 아니야? 김병지 머리, 김병지 머리 요즘 뜨고 있는.
너를 찾아서 뛰어봐도 내 방안 원해 원해 원해
이거 뭐야? 잘생겼어요.
Where you at?
오, 딱 터질 듯 하다가 갑자기 조용하네? 어머, 뭐야?
Where you at?
초록나비? 어? 어머니! 어머, 뭐야?
아무렇지 않아 아무렇지 않아 매일 나를 속이고 잊을 수 없다면 기억하고 싶어 너는 나의 한쪽
뭐야, 뭐야, 저 무서운 건?
끝이 없이 좁은 통수같이 보이지가 않는 내 맘은 점점 물든 기분 손을 뻗어 yeah 또 해 또 힘이 커져버린 너 환상이라도 난 계속해서 이리저리 또
뭐야, 교회? 오! 뭐야?
너를 찾아서 뛰어봐도 내 방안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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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더
<laughs> 너무 비주얼 여리여리하잖아.
Where you at? Where you at? Where you at?
어머.
Where you at?
어?
습관이란 게 무섭긴 한가 봐. 네 흔적부터 찾아 네 목소리를 잊고 싶지 않아서
뭐야? 꼬불꼬불 머리야?
이름을 따라 부른다.
아, 잠깐, 지금 멘트를 잘 못 치고 있어, 지금. 신곡이라 떨려서, 막 노래도 집중하고 듣고 하느라 지금 막. 거기다 뮤비가 단순한 게 없어. 꼬대꼬대가 그나마 좀 이해하기 쉬웠는데, 아, 이게 더 이해하기 어렵다. 빨간 수트, 빨간 수트 간지, 빨간 수트 간지. 세상에. 와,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지금 아까부터 너무 궁금했어. 지금 멜론 차트 얼마일지. 잠깐만, 멜론 지금 눌렀거든요? 지금 같이 봐요. 아! 어허! 보여요? 이게 보여? 여기 2위! 오! 2위! 아, 진짜 인생 역전 드라마다, 진짜. 행복해. 아, 좋아. 뭘 리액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약간 아노미 상태야. <laughs> 세상에. 오! 예! 아, 감동의 tears. 아, 행복하네요. 이렇게 좋아하는 가수가 좋은. 와, 어떻게 2위를. 근데 오늘은 너무 긴장하고 노래도 집중해서 듣느라고 약간 잘 리액션 크게 못한 것 같아서 약간 아쉽지만 다른 또 얻는 걸 <laughs> 얻은 걸 얻었어. 예!
행복하네요. <laughs> 무튼 여러분 지금 당장 가서 멜론에 가서 스트리밍 한번 하시고 다운로드도 받으시고 빨리 가서 뮤비도 한 번씩 보시면서 4명의 레드슈트 간지남들을 <laughs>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안녕할게요. 다음에 봐요. 바이.